2005년 부산 APEC 정상회의 이후 20년 만인 올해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의.
정 대표가 사절단을 보내자 이렇게 제가 참석해서 친서를 전달해달라 부탁을 했더니 전달했다고 해서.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경주에서 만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조셉 윤 주한 미국 대사대리를 만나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을 거듭 요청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김 위원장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초청해 줄 수 있는지 의향도 물어봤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APEC에 김정은을 초대하고 푸틴을 초대하게 되면은 그게 바로 트럼프로 봐서는 노벨상이 가능하다.
특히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경주 APEC 회의 참석을 이미 시사한 만큼 한반도 긴장 완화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시 주석은 앞서 중국을 방문한 우원식 국회의장을 만나 국가주석이 참석하는 것이 관례라며 참석을 진지하게 고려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계엄 사태로 인해 회의 준비에 차질이 없는지에 대해서는 참가국들의 우려가 있을 것이라면서도 잘 대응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트럼프 좋아하기 때문에 경주에 와서 하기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지방정부에서 나서서 외교부 산하의 기관들과 함께 외국 대사들을 우리 경주에 초청해서 우리가 준비를 잘하고 있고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다. 이 대사들 통해서 또 대구 호텔에 가서 직접 경영을 하고 바로 감사하고 다음 대책으로 우리가 온 사람 외인에 초대와서 돈을 받.
다만 이 지사는 국회의 감액 예산안으로 APEC 관련 예산 증액도 무산됐다며 추경을 통해서라도 예산을 지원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